하나님께서는 어, 우리들에게 유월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유월의 이 월삭, 월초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만나 주시고 어, 이 초승달이 보름달이 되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이 점점 점점 응답으로 채워지고 우리의 소원하는 바가 응답으로 채워지는 이런 일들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이 서버나 어, 교회는 에베소에서 이쪽으로 한 칠십, 팔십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곳인데 이것, 이곳을 이즈메라고 그래요. 이즈메르. 이즈메르라고 하는데, 아, 이즈미르라고 하죠. 이즈미르라고 하는데, 이제, 어, 이 도시는 지금은 굉장히 활성화가 돼가지고 항구 도시이기 때문에 아, 아주 굉장히 발달된 도시입니다. 여기에서 이제 주님께서 우리 유명한 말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네게 생명의 뭘 주리라? 어, 이 면류관을 주리라. 이 말은 화관을 씌워주겠다, 상급을 주겠다 라는 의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유월 하나님으로부터 생명의 면류관을 얻기를 원합니다. 화관을 얻기를 원합니다. 예. 어, 이 예배는 산 제물이 돼야 됩니다. 맞죠? 어, 그래서 옛날에는 모자 쓰고 오는 것도 어, 용납을 안 했는데 요즘에는 이제 어, 저는 용납을 해요. 그리고 자유스럽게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건 사실인데 그래도 설교 시간에는 발 꼬지 마요. 허리 아픈 사람 어쩔 수 없지만, 그리고 여기 구경으로 온 거 아니에요. 우리 하나님 만나러 왔어요. 그죠? 지금 여러분의 자세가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세인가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예배 드립시다. 어, 지금 제 눈에 정말 별로 아닌 자세로 예배 드린 사람 눈에 띄어서 하는 얘기예요. 음. 예배는 코르반이어야 됩니다. 성결된 모습으로 드려지는 예배. 여기서 그렇게 못 드린 예배, 예배자가 어떻게 삶의 현장에서 예배자의 삶을 살겠어요? 이 샘플만큼이라도 정직하게 그리고 신실하게 드려야 되지요. 예. 저 예배 끝날 때까지 그쪽, 그분 안 불랍니다. 자, 어, 오늘 서버나 이 지역에 유명한 그 뭐랄까요, 그 약초가 있었어요. 향, 어, 약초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몰약입니다. 몰약. 이 몰약이 그 사람의 시체나 향에 쓰였던 얘기인데, 그래서 예수님이 탄생하셨을 때, 탄생하셨을 때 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왔었죠. 그래서 이 몰약은, 어, 그렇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향신료였어요. 근데 이, 어, 유야, 이 향신료가, 이 몰약이 가장 향이 좋을 때가 언제냐면 새벽 두 시에 채취하는 거랍니다. 새벽 두 시에 채취하는 것이어서 이것을, 어, 채취해가지고 뿌리를 짓이기는 거예요. 짓이겨가지고 거기서 나오는 액이 몰약입니다. 자, 생각해 보세요. 죽도록 뭐하라? 충성하라. 죽기까지라는 뜻입니다. 이거. 그리고 죽을 때까지. 충성이라고 하는 단어는 피스토스. 그래서 신실과 그리고 성실이에요. 어떻게 보면 정직과 성실입니다. 최고의 무기는 이 세상 살면서 돈이 무기가 아니고 또 뭐 힘이 무기가 아니라 최고의 이 세상에 우리의 인간사의 삶은 어떤 게 무기냐면 정직과 성실이 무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건강의 비결은 삼시세끼 밥을 잘 먹는 거예요. 그러면 건강해져요. 예, 그게 신실입니다. 그게 성실이에요. 우리가 오늘 이, 어, 서머나 교회에게 주께서 말씀하시는 이야기는 서머나 교회에게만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이 시대를 살고 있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고 있는 말씀인 것을 받아들여야 됩니다. 그러면 첫째로 이 제가 이걸 오늘 또 내일, 내일이죠. 주일 설교를 더 조금 더 깊이 할 거니까 오늘은 이렇게 들으시면 돼요. 그리고 오늘 한 내용은 또 겹칠 수도 있고 또 안 겹칠 수 있으니까 잘 들으시면 돼요. 이 죽도록 충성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이 생명의 면류관을 받는 승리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은 뭐냐? 살 수 있는 건 뭐냐면은 그렇게 살아야 되죠. 자, 신실해야 돼요. 신실해야 돼요. 자, 일 절 보겠습니다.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뭐죠? 예? 아, 아, 이, 이, 깜짝 놀랐네. 서머나 교회 이렇게 저기 하지. 서, 처음이며, 그 다음 뭐죠? 마지막이다. 어, 그러니까 신실은 뭐냐면, 제가 어, 이건 순수와도 연결이 된다고 그랬죠. 어, 뭐라 했죠? 처음 선한 것도 연결이 돼요. 그래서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처음 먹은 마음 어디까지 가는 것? 끝까지 가는 것이 신실이에요. 성실이에요. 그리고 순결입니다. 한 번 먹은 마음 변하지 않는 것이 순결이고요. 순수라는 것, 아니 다른 말로 선하다라고 하는 뜻은 뭐냐면 착한 행동이 아니라, 물론 착한 행동도 됩니다만 성경에서 말하는 선하신 하나님, 선하다라는 개념은 뭐예요? 처음부터 언제까지? 끝까지 변하지 않고 가는 거예요. 이 서머나 교회가 책망받지 않은 이유는 이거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상급받는 비결입니다. 처음 먹은 마음 끝까지 가지고 가시기를 바랍니다. 중간에 포기하지 마시고요. 어? 놓지 마시고, 그게 무기야 됩니다. 그게 무기야 돼요. 어. 끝까지 가는 것. 끝까지 가는 것. 쉽지는 않아요. 이건 절대 쉽지 않아요. 그러기 때문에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 다 잘하죠. 응? 처음부터 막 찢고 까불고 또 어, 싸우고 이런 사람이 몇이나 됩니까? 다 잘해요. 다 잘한다고. 다 좋죠. 다 좋아요. 다 좋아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은 계속 가야 돼요. 싫어도 가고 어려워도 가고 또 기뻐도 가는 거예요. 오늘 이 서머나 교회의 상황을 보면 이런 거죠. 자, 구 절 보겠습니다. 구 절에 보면 환난과 그 다음 뭐죠? 궁핍. 이거 조금 이따 설명해 드릴게요. 그 다음에 또 하나는 비방이라는 단어가 또 나오고, 그 다음에 십 절에 보면 너는 장차 받을 뭐예요? 고난, 그 다음에 두려움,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마귀, 사탄, 이게 원래 사단이라고 번역이 돼야 되는데, 여튼 뭐 옥, 감옥, 뭐 이런 것들, 이런 어려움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가야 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생명의 면류관이라는 상급을 주십니다. 바꿔 말하면 이 말은 상급이 준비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상급이 준비되어 있다.
그래서 이 준비된 상급을 향해 나가는 우리가 처음 먹은 마음 언제까지요? 끝까지 갑시다. 자, 그러면 이 시간에 한번 우리가 생각해 봐요. 내가 신앙생활 처음 할 때에 어떤 마음 가지고 시작했는가? 이 교회 첫발 디딜 때, 우리 세광교회라고 하는 이 교회에 첫발 디딜 때 어떤 마음 가지고 시작했는가? 저는요, 이 강대상에 올라, 올라올 때마다 그 생각을 합니다. 근데 매번 순간하는 건 거짓말이고요. 종종 많이 생각을 해요. 무슨 생각이냐면, 아무도 없을 때, 제가 이, 이 성전을 지을 때, 이 교회를 지을 때 아무도 없을 때 좀, 어, 그날은 아마 인부들도 없었어요. 여기 집기도 하나도 없고, 여기 강대상 여기 그 코너에 전기줄 두 개만 나왔을 때, 그 강대상 앞에 서가지고 하나님, 이곳에서 생명 걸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도 드렸거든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큰 소리로 할렐루야, 여러분 믿습니까? 아, 그래서 그렇게 했어요. 그리고 이 설교가 제가 끝까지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 드렸거든요. 중학교 삼 학년 때 은혜 받고 강단에서 설교하는 비전과 환상을 보면서, 하나님이여, 제가 강단에서, 이 강단에서 또 뭐 여기 보여준 건 아니고요, 그 설교하는 설교자의 그 환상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면서 저의 앞길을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헌신할 때 하나님 끝까지 가게 해주시고, 설교에 대해서 불평하지 않게 해주시고, 설교하는 그 자체에 감격하게 하여 주옵소서. 전 그만 가지고 지금까지 달려왔어요. 삼십 년 넘게 달려오면서 정말 하고 싶었던 것이 설교였거든요. 그래서 일본에 처음 갔을 때 그 비가 주룩주룩 올 때 아무도 없을 때 일본에 저 뭐 상가 얻은 교회에서 상가에 있는데 그때는 정신없었죠. 저쪽 뒤에 보니까 교회 골방이 있어요. 기도 골방이 있어서 거기서 하나님, 제가 주의 길을 가려고 여기 왔는데 많이 배워가지고 가는데 강단에 설 때마다 목숨 걸고 정말 감사함으로 감격함으로 해주세요. 그때 기억이 나요. 지금까지 오면서 쉬운 일만 있었겠어요? 삼 년차 될 때, 사 년차인가 삼 년차 될 때 눈 뜨니까 그때가 아마 월초인가 아니면 특별기도 기간이었을 거예요. 목양실에서 분명히 제가 잔 것 같기는 한데 눈을 떴는데 앉아 있더라고요. 앉아서 잔 거죠. 그랬는데 그러고 나서 얼마 있다가 성대 결절이 왔어요.
수술대에 누워가지고 우리 교인들은 아무도 못 오게 하고 한 권사님만, 그 양반은 죽어도 따라온다 해가지고 지금 돌아가셨는데, 이선영 권사님이라고, 어, 그분이 따라왔는데요. 누워가지고 수술대 가는데 천정만 떠떠떠떠 보이는데, 그때 하나님, 제가 여기까지입니까? 살려주십시오. 목소리 나오게 해주십시오. 끝까지 가겠습니다. 예, 지금도 별로 좋은 목소리는 아니지만 저는 주님이 주신 목소리에 최선을 다하면서 끝까지 가렵니다. 여러분, 처음 먹은 마음 언제까지요? 끝까지 가십시다. 할렐루야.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저와 여러분에게 화관을 주신대요. 아름다운 관을 주신답니다. 아멘. 예. 두 번째 생각할 건 뭐냐면, 적은 안에 있어요. 지금 이 서머나 교회가 배경 설명 같은 거는, 백그라운드는 딴 예배 때 얘기해 드릴게요. 이게 지금 어려움에 당했단 말입니다. 이유는 뭘까요? 외부도 있었지만은 구절입니다. 읽어.
내가 네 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음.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예. 여기서 자칭 뭐래요? 유대인들이요. 이제 이런 거요. 지워도 돼요. 어, 이게 이제 교회 안에, 교회 안에, 이 서머나 교회 안에 유대인도 있었고 이방인도, 그러니까 헬라 사람도 있고요. 그 주변에 있는 지금 말하면 터키의 사람들, 어, 이 같이 섞여 있어요. 여러 사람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중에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유대인들이라고 정통 유대인이에요. 이 사람들이 와서 하는 말이, 하는 행동도 보니까 유대교의 전통을 따르긴 따르는데 안 따라. 아, 이게 아닌 거야. 특히 예수라고 하는 자는 유대인이 볼 때는 이단이고 괴수거든요. 근데 이 종교가 점점 점점 확장되는 거예요. 근데 당시에 이 도미티안 황제라고 하는 이 사람이 아주 악질이었습니다. 황제 숭배 사상으로 로마가 가득 찰 때 유대인들만큼은 유일사상이기 때문에 유대인들만큼은, 그러니까 로마가는 정복하는 나라마다 황제를 신으로 섬겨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런데 유대인들만큼은 자유를 줬어요. 그래, 너희들은, 유대인들이 그랬거든요. 아, 황제여, 우리는 유일신이신 하나님을 섬길 겁니다. 그 대신 하나님을 섬기면서 당신을 섬기는 다른 나라보다 더 우리가 잘 섬기겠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 다 죽을 거예요. 그랬더니 로마에서 그래, 그러면 너희들은 유일신인 여호와를 섬기고 그리고 그 섬기는 만큼 우리 로마에 세금도 잘 바치고 그래라. 그랬더니 예. 그래서 유대인들은 종교적인 자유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데 종교적인 자유가 있다 보니 로마에서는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 기독교 인구를 통상적으로 이렇게 할 때는 우리나라는 천주교하고 구교하고 신교를 나눕니다만은 거기다 웬만한 나라에서는 천주교와 기독교를 하나로 봐요. 그래서 기독교 인구, 뭐 일본도 마찬가지지만 기독교 인구 하면 천주교 포함합니다. 천주교를 포함해요. 그것처럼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는 어, 아니 그 헬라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로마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어, 유대인이나 기독교인이나 똑같은 것 같아요. 같은 같은 종파 같아요. 그럼 같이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이 안에 있던 유대인들이 고발을 합니다. 쟤네들은요 가짜라고요. 쟤네들은요 거짓말장이라고요. 그러면서 유대인들을 그 안에 있는 기독교화된 유대인들, 정통 유대인들이 생각할 때는 그 사람들 이단에 빠진 거죠. 쟤네들을 이제 고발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서버나교에서 환란이 시작된 겁니다. 그래서 적은 밖에 있었던 게 아니에요. 내부에 있어요. 밖에의 적은요, 열심히 어떤 방법으로 이길 수, 잘, 아, 뭐 견디고 때로는 이겨나갈 수 있어요. 그러나 내부적인 적은 너무 힘들어요. 그 내부적인 적이 뭘까요? 첫째는 내 자신이죠. 내가 용납되지 않고 내가 허락되지 않으면 여러분 절대로 은혜 못 받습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은혜 받는 비결 중에 하나가 뭐라겠죠? 가르치는 자와 좋은 관계를 가시, 가지십시오. 좋은 관계 가지십시오. 저는 이 말씀 생각할 때마다 옛날에 같이 사역했던 우리 부목사님 한 분 계시는데, 제 부목사 때 그분이 어, 우리 원로 목사님 그때 요르단 가셨을 때인데 단예배 설교할 때 그 설교가 은혜가 돼요. 가르치는 걸 조, 가르치는 자와 좋은 걸 나누라. 그걸 가지고 그분이 설교했는데 그분이 하는 말이 사과 좀 갖다 주세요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러면서 사과 이야기를 해요. 부사 뭐 뭔사 뭔사 한참 얘기하는데 청옥 뭐 얘기하는데 와, 사과 많이 하는구나. 근데 그때 제가 느꼈어요. 좋은 관계를 갖는 순간 은혜가 온다. 믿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저한테 잘하라는 게 아니에요.
잘 안 해도 돼요. 그러나 좋은 관계 가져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이 복 받습니다. 아니, 복이라고 하면 둘째치고 여러분이 어떻게 돼요? 은혜 받고요. 여러분이 은혜 받아요. 할렐루야. 예, 이게 비결이에요. 근데 교회 다니면서 목사, 여기는 최 목사인데 설교 들으면서, 응? 매사에 삐딱해 봐요. 영혼이 죽습니다. 영혼이 죽어요. 근데 영혼만 죽으면 다행인데 삶이 피폐해야 됩니다. 삶이 피폐해야 되면요, 이게 어디로 나타나냐면 자녀들에게 나타나요. 제 겁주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예배 시간만큼, 아니 우리 신앙생활 할 때 가르치는 자와 좋은 관계 가지시기를 바래요. 내부의 적을 무너뜨리십시오. 내부의 적을 우리가 축출해야 돼요. 첫째는 내 자신의 내부의 적. 그 다음에 교회 안에서도 공동체 안에서도 부정적인 이야기, 응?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과 멀리 하십시오. 멀리 하세요. 그런 사람은 왕따 시켜도 돼요. 왜요? 공동체를 해치는 것은 그 사람만 해치는 게 아니라 나도 죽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가는 곳마다 다 죽어요. 응? 몰약입니다. 몰약은 언제 쓴다겠죠? 죽은 자에게 향을 집어넣는 것이 몰약이거든요. 음. 서버나 교회에게 왜 굳이 이즈미리, 이즈미르라고 하는 이, 이, 이 동네에 왜 굳이 이렇게 말했는가? 저는 다른 게 아니라 그냥 그 약초를 캘 때, 진익일 때 거기서 나오는 그 진액이 어? 사람의 죽을 때 쓴다고 하는, 얼마나 그 사람의 시체 썩은 냄새가 얼마나 지독합니까? 예, 전 이렇게 말하는 순간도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제가 맡은 시신, 시신이 몇 구가 되는데, 아, 저는 한때는 그래서 명태국물도 못 먹었다고요. 그 시신 썩은 그, 그, 저기 뭐냐, 그 물이 명태국물하고 똑같아가지고, 무국에다 끓인 물이 똑같아가지고요. 그런데 그 냄새를 잡을 정도라면 그보다 더 강하다는 거죠. 몰약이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부의 적이요, 그렇게 나를 만듭니다. 죽은 시체 썩은 냄새보다 더 강하게 나를 어렵, 나를 어렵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부의 적을 물리치려면 여러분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시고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기대하면서 살아가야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예, 시간이 좀 그렇지만 일단은 어, 궁핍이라는 단어만 말할게요. 사단은, 환난은 주일날 얘기해 드리고, 궁핍은 뭐냐면 이거는 한마디로 말해서 먹을 것이 없는 단계를 얘기해요. 먹을 것이 없을 정도로 어려운 거예요. 왜?
그때 당시에 로마의 박해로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이 사람들은 길드라고 하는 이 상업, 상입인에 거기 들어갈지도 못했고 또 거기에서 물건을 살 수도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나중에는 어디로 들어가냐면 동굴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거기서 사는 이런 일이 생기게 되는데 궁피받을 때까지도 충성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분명히 어려움은 있어요. 그러나 어려움은 저주가 아니라 나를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의 기회입니다. 기억하세요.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요, 아무리 힘들어도 우리 하나님이 주시는 이 환난과 아, 그 하나님이 역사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환난과 고통은 끝이 빨라요. 오늘 본문에 며칠이래요? 몇 일 동안? 그게 나왔나? 몇 일? 십 일 동안만. 자, 보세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려니 너희가 며칠 동안? 십 일 동안. 여러분, 아무리 힘들어도 끝이 있다고 생각하면 견딜 수 있어요. 맞습니까? 예. 제가 터널을 지나갈 때 지금 힘들다고 했잖아요. 그 터널 하나. 근데 터널이 아무리 기, 길어도 힘, 그, 그 짓눌러도 끝이 있다고 생각하니까 이겨낼 수 있어요. 맞습니까? 십 일밖에 안 돼요. 네, 어, 끝이 없다고 하면 하루도 엄청 길어요. 그런데 끝이 있다고 생각하면 아무리 길어도 짧게 느껴지는데 딱 십 일 정해놨다고요. 근데 유대의 사람들이 말하는 십 일은 어? 어떤 사람에게는 이 십 일은 완전 숫자에 해당하기 때문에 너무 길어요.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이것은 하나님이 정해놓은 숫자이기 때문에 짧을 수가 있어요. 이걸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크로노스가 아니고. 그래서 카이로스라는 건 뭐냐면 한 시, 크로노스는 한 시 다음에 두 시, 두 시 다음에 세 시가 와야 되는데 하나님의 카이로스는 한 시가 다음에 두 시가 아니라 다섯 시로 당길 수 있어요. 이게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시간에 여러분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이걸 뭐라고 하느냐? 따라서요. 섭리. 섭리. 섭리는 다 모든 것을 합해가지고 좋은 것도 나쁜 것도 뭣도 뭣도 다 섞어가지고요, 정말 아름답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소금, 소금 누구요? 할렐루야. 어, 우리 방공주인데 어, 다음 달 월초 때 사세요. 제가 이렇게 말했더니 우리 김경환 집사님이 목사님 내가 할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뭐예요? 했더니 지난주에 우리 구역연합예배 때 사우동 장로님이 사기로 했잖아요. 그랬더니 하는 말, 목사님 제 질문이 있대, 할 말이 있대. 그래서 뭔데? 그랬더니 왜 사람 차별이 하십니까? 그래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누구는 사라고 하고 누구는 사라고 말 안 하는데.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살 사람한테는 사라고 하고 안 살, 못 살 사람한테는 말 안 한다고 그랬어요. 그런 것을 적용하면 방권사님은 살 수 있어. <laughs> 어, 감사해요. 음, 칠월에 전도해가지고 더 많이 나오게 하세요. <laughs> 예, 고맙습니다. 어. 근데 어디까지 얘기했어? 어? 섭리. 섭리는, 자, 여러분 보세요. 소금 하나를, 소금 자체를 먹으면 짜요. 그죠? 그래서 소금을, 소금만 좋아하는 사람 별로 없단 말이에요. 그잖아요. 그리고 뭐, 우리가 김치를 담아 놓으면 하나하나를 다 뭐, 고춧가루, 그걸, 그것만, 그것만 퍼먹는 사람 있어요? 없잖아요. 그런데 다 섞어 놓으니까 맛있는 김치가 되는 거예요. 이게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이게 섭리라는 뜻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 어느 학자가 그랬어요. 섭리는, 섭리를 이룰 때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시선을 지나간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시선을 지나가지 않는 게 없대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시선을 지나갈 때 그게 저에게 완전한 해라고 하면, 예, 여러분 아이가 여기 있는데요. 아이 앞에 지나가는 것이 있어요. 근데 그 아이를 지나갈 때 칼이 지나간다면 부모는 뭐라고 하겠어요? 잘 지나간다 그러겠어요? 아니죠. 칼은 치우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의 앞에 오는 것들은 다 하나님의 시선을 지나간 것인 겁니다. 그렇다면 합격이에요. 하나님 눈에는 합격품이에요. 근데 내가 내, 내 앞에서는 환난과 궁핍일 수 있어요. 그렇지만 지나고 나니까 그것이 섞여서 화관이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결론은 뭐냐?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하려고 해도, 처음과 끝까지 가려고 마음먹어도, 또 내부의 적을 무너뜨리려고 해도, 또 가다가 어려움이 있다고 인정하면서 이기려고 해도 이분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누구냐? 십일 절 귀 있는 자는, 십일 절 귀 있는 자는 누가? 그렇죠. 이분이 없으면 안 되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십시오. 그래서 성령도 막 불러 불러 말랄랄라 따따따 막 이런 게 아니고 매 순간 성령님께 질문하세요.
할렐루야. 질문하십시오. 어쩌면 이렇게 하나님이 멋쟁일까? 지나고 나니까 역시 하나님 멋쟁이. 이 고백이 우리 입술에 통해서 나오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이에요. 기도하겠습니다.